오늘이 마지막 9시에서 6시 근무입니다. 자, 6시까지 우리 딸이 잘 있어 주기만 해. 왜냐면 저 첫날 출근할 때 우리 딸이 웃으면서 이렇게 인사를 해줬거든요. 엄마가 갑자기 더 늦은 시간에 6시에 오게 되니까 얘가 금요일에 등원할 때는 울면서 이렇게 인사를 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오늘까지만 6시 잘 참아다오. 엄마 마음인 거죠. 오늘은 코코 틴트를 바르고 출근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 네 가지 색상을 공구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색상을 가장 좋아합니다. 핑크빛이 들어가 있는 레드가 좀 어울리거든요. 어둡고 진한 코코 립을 발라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어둡고 진하니까 안쪽에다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 코코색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어둡고 진한 색은 제 얼굴 전체도 좀 어두워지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 이 색상이 어울릴 만한 스타일을 입으면 또 예쁠 것 같아요. 좀 무드하거나 좀 정장식의 섹시 걸? 그런 스타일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 좀 도도한 느낌. 한 통에 3.8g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어두워 보이니까 출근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안쪽에다가 살짝 레드를 넣어줄게요. 여름이니까 이거 떼가지고 우리 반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단어를 알아보기도 하고 제가 그림을 그려서 도안, 만약에 카메라를 원하는 아이에게 카메라 그림을 그려서 가위로 오려서 카메라 사진 찍기 놀이를 해보고, 선크림을 그림을 그려서 오려서 선크림 발라보는 그런 흉내내는 역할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찢어지면 안 되니까 뒤에다가 다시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아, 적당히 일을 해야지. 건강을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지. 과다 업무야, 과다 업무. 오빠 나 갈게. 로안이 잘 챙겨. 어제 계곡 다녀와서 늦게 잠을 자가지고 되게 오늘 피곤해합니다. 제 입술 어때요? 제가 이 틴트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이 입술이 좀 도톰해지는 기분이랄까? 입술 주름 사이에 끼임이 있을 거 아니에요, 틴트가. 근데 그런 끼임이 없었고 지금까지. 입술에 이렇게 각질까지 일어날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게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양이 좀 적다? 오늘 입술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귀여워, 우리 공주.
와, 우리 이제 여러분, 오늘부터는 육아 단축 근무가 들어가서 4시 퇴근해서 왔어요. 이제부터는 좀 여유롭게 집안일을 하면서 육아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6시 퇴근하고 와서는 집안일에 특히 우리 공주는 둘째는요, 6시 좀 넘으면 배꼽 알람이 있어요. 많이 배고파면 어떻게 많이 울게 되잖아요. 울면 어떻게 정신이 없잖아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희는 시댁이며 친정이며 다 멀리 계셔가지고 정말 누구의 도움의 손길이 없어요. 제 남편은 하루 내내 일을 과다 일을 하십니다. 좀 한숨을 돌릴 수가 있어서 마음이 편안합니다. 원장님께서 둘째 선물을 주셨어요. 어린이날 선물로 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둘째까지 생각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초등이라서 영유아 자녀만 있는 선생님에게 이렇게 챙겨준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이게 마이크가 있어요. 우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뭐야, 너무 귀엽지 않나요? 꽤 소리가 크네요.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laughs> 오늘의 아침, 공주의 아침밥. 좀 열이 있어서 지금 울었어요. 물감으로 촉감놀이 할 거예요. 오! 어제 오늘 열이 있어서 병원에 갑니다. 둘째 반 친구가 내일 생일이라고 해서 영세반 선물을 짜라라라라 준비했어요. 일단 이렇게 포장해서 쏙 담아줍니다. 잘 안 먹어요. 먹다 뱉거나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달달한 것도 먹고 좀 간도 되어 있는 걸 또 먹어서 그런지. 그치, 그치. 자, 지금 휴게 시간이라 나와가지고 생 신라면이 먹고 싶은 거예요. 깨 부셔 먹을 거예요. 맛있다. 이거 먹을 <laughs> 귀여워. 제 남편이 내일 생일이에요. 그래서 돼지갈비찜 미역국을 하려고 합니다. 오이. 아구 잘해요. 짜자자자잔. 완성. 짠, 짜라자잔. 남편이 일 끝나고 12시쯤에 오기 때문에 12시 지나면 남편 생일이라서 이렇게 차렸어요. 저의 편지와 아들의 편지, 그리고 여름맞이 생일 선물, 또 팬티 이렇게 덮어두고 우리는 자러 갑니다. 발렌시아 레드 색상으로 입술 전체 바르지 않고 안쪽에다가 틴트 같이 발라볼게요. 오케이.
안쪽에다가 이런 느낌. 진짜 내 입술 색 같은 느낌으로다가. 출근 준비 완료. 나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네요. 아이들하고 제자제자 이야기를 좀 했다고. 목이 원래부터가 좀 안 좋은가 봐. 아니, 뭐 한 달도 안 됐고 2주도 안 됐는데 목이 왜 이럽니까? 남자 같아. 오늘 아침은 감자. 이거 우리 사모님 딸님이 미국에서 졸업한다고 가지고 온 맛있는 설탕입니다. 이 감자 이 설탕으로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찍어서. 땅 안에서. 우와, 나 무슨 교실이 이렇게 했어? 대박이다. 너무 재밌다. 이야, 바닷속에서 헤엄치는 우리. 이건 진짜 멋있다. 이 안에 들어가면 다른 세계잖아. 아, 해파리. 와, 해파리 불도 켜져? 와, 멋있다. 너희들 정말 재밌겠다.
하는데요.
진짜 이 안에서 놀이도 하고 재밌겠다. 낚시도 하고.
여기 우리가 만든 거예요. 제가 그린 거.
엄청 예뻐. 귀여워.
나 이제 이럴 종이 없어.
열매반에 이런 공간 있어서 즐거워?
네.
행복해? 부럽다. 나도 어린이 할래.
선생님이 어린이 안 돼요.
나 어린이 할래.
옷이라 그래.
와, 풍덩.
아, 거기 빠지면 상어 잡아먹히는데.
아, 그래. 여기 빠지면 상어한테 잡아먹힌다고.
내가 나와줘, 그래.
어떻게 이거 만들 생각을 했어요?
태어날 때부터 이런 생각을 가지고 태어났어.
태어날 때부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이디어가 아주 뛰어나서.
아. <laughs> 나 너희들 아이디어 좋은 선생님 만나서.
타고났어. 내 목소리 쓰지 마세요.
키는 내가 더 크지. 키는 제가 더 크죠, 여러분.
아, 내가 더 크지, 봐봐.
아니, 내가 더 크니까 내가 할게, 이렇게. <laughs> 아니, 잠깐만. 내가 한다니까? 아니, 키는 내가 더 크다고.
아, 내가 더 크다니까? 아, 친구야, 가자.
아니, 키는 내 거. 힘들어져.
아.
다박, 다박, 다박. 생일 축하합니다. 후. 오늘은 저의 유치원 첫 직장 동료 선생님들과 만남이 있거든요. 자, 립스틱으로 꾸며줄게요. 공구 틴트. 먼저 허쉬 핑크로 다다다다 바탕을 깔아준다.
아빠?
엄마. 로즈 볼륨으로 여기다가 색을 준다.
제가 자녀들이 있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여기까지 와주세요. 너무 감사하게도 배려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무도 자녀가 안 계시거든요. 원래는 5분 오시기로 했는데 2분은 일이 있어서 못 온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분은 교사 생활 하시다가 특별활동 외부 강사이신 것 같고, 또 다른 한 명은 저의 대학 후배입니다. 같은 동료 교사이기도 했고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다고 들었고, 또 한 분은 저 초임 때 옆반 가장 의지했고 많이 배웠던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또 다른 한 명은 유치원 원감 자격증까지 취득한 선생님이십니다. 또 한 명은 저희 대학 동기, 같은 동료 교사, 또 저 자취생활했을 때 바로 옆집에 살았던 거의 친구죠. 많이 가까운 사이죠. 좋은 시간 보낼게요. 여러분, 저 옷 갈아입었어요. 따단. 제 실밥이 터져 있어가지고 그냥 후딱 갈아입었습니다. 머리 스타일도 다시 바꿔봤어요. 남편이 아까보다 더 이상한 것 같다고 왜 이렇게 현란하냐며. <laughs> 카메라에서 비치는 입술과 이거 핸드폰으로 비치는 입술이 다르죠. 공구, 공구. 저 브이로그 좀 찍을게요, 여기. 우와. 제 옆반 저의 스승님이세요. 선생님께 정말 많이 배운 선생님이죠. 제 기억에 정말 많이 남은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림자로 감상하세요. <laughs> 여기가 유치원 원감 자격증이 있는 분이시고, 여기가 저의 초임 교사였을 때, 여기가 대학 동기이자. 우리 그때 그래도 힘들었어도 우리 너무 재밌었잖아.
맞아, 그 해가 힘들었지.
그 해가?
응, 그 해가 너무 힘들었어.
뭐?
그래서 얻었잖아요.
뭘 얻어요?
우리를
진짜 명언이야. 우리를 얻었어.
우리를 위해서 짠.
짠, 너무 멋지다.
짠, 원샷.
원샷은 뭐 어떻게 원샷을 해? 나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 이거야? <laughs> 너무 핑크 아닌가요?
핑크니까. 너 오늘 완전. 나 얼굴 나왔어.
괜찮다.
나 얼굴 빼줘야 돼.
그럼요. <laughs> 걱정 마요. 저 모자이크 잘해요. 귀여운 아기자기들이 많아. 우리 딸 이거 해줘야 되겠다. 전신샷 한번 할게요. 춤춰, 춤춰. 이거 동생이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왜 안 춰요? 몸 굳었어요? 내가 제일 젊네. 아, 오늘 정말 너무 많은 걸 먹네요. 오늘 한 5kg, 10kg 정도 찔 것 같아요. 곱창 전골 너무 맛있겠죠?
진짜로 화면빨이 안 받아.
그래.
실물이 더 예뻐.
아, 진짜요?
그러면 자연스러운 주름.
그게 뭔 소리야 갑자기? <laughs> 자연스러운 주름이라니?
자연스러운 주름, 자연스러운 애교살. 콧대도 이렇게 좀 안 나오고.
아니, 그 실물이 확실히 훨씬 더 예뻐.
에이, 거짓말.
이호. 왜냐면은 장하연하면 이효리.
아 근데 나 화면빨이 잘 만든다고 했는 교인들이.
근데는 원래 좋은 말만 하잖아.
각도를 조금 조정을 해주라고.
그리고 약간 더 부하게 나오고 약간 더 세대하게 나오고.
옛날 솔비 예쁠 때. 걸스데이에 소진.
소진.
근데 솔직히 진짜 닮았다.
많이 들었고.
야, 유선 닮았다, 유선.
근데 이효리는 아닌 거지.
이효리는 그냥 내 마음속의 팬.
이효리는 아닌 것 같아.
네, 이효리.
이효리는.
왜냐면은 자기가 닮고 싶은 우상.
네, 맞아요.
<laughs> 평가도 해주시고 화면빨이 안 받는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화면빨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하고 있나? 이렇게 해야 잘 나올까? 어떤 각도를 해야 화면에서 더 잘 나올 거야? 저는 화면에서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화면이 잘 받아야 되겠죠? 이렇게 각도를 항상 이러고 다녀야 되나? 이게 괜찮나? 이러고 다녀야 되나 봐. 오랜만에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에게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